뉴욕 브로드웨이에서 상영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테마파크에 온 것 같은 다음 편은 다니엘입니다. 구운 아몬드가 좀 유명한 것 같아요. 앞쪽은 완전 전석 매진이었고 봐봐요, 어마어마하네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됐대요. 안녕하세요, 유목민입니다. 이곳은 펜실베이니아 랭커스터라는 작은 도시입니다. 랭커스터는 우리나라로 치면 군 소재지에 해당하는 작은 소도시입니다. 낙농업이 발달한 곳이라서 그런지 소똥 냄새로 가득한 지역입니다. 이곳에는 자급자족을 하고 옛날 방식을 고수하며 살아가는 아미쉬 마을이 있습니다. 이 마을에 사는 사람들을 아미쉬라고 부르는데, 이들은 초기 기독교 문화를 바탕으로 한 삶의 방식을 지키며 외부와의 접촉을 제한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여전히 사람들이 마차를 타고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아미쉬 마을은 이 지역의 대표적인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아미쉬 마을을 방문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 작은 도시에 기독교 뮤지컬을 공연하는 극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사이트 앤 사운드 Theaters입니다. 미국 여행에 앞서 지인 몇 분이 추천해준 미국 기독교 명소가 바로 사이트 앤 사운드 Theaters였습니다. 삼천오백 석 규모의 뮤지컬 극장은 미국 전역에서 몰려오는 관객들로 늘 붐빈다고 합니다. 좋은 자리에서 관람하려면 육 개월 전에는 예매를 해야 할 정도입니다. 오늘은 생동감 넘치는 기독교 뮤지컬을 감상할 수 있다는 사이트 앤 사운드 극장에 다녀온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벌써 차들이 많이 와 있네요. 오늘 우리가 볼 뮤지컬의 제목은 모세입니다. 모세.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상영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엄청난 스케일을 자랑하는 이 공연이 이렇게 작은 소도시에서 펼쳐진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랍고요. 이걸 보기 위해 미국 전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연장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나요?
와, 네. 관광버스도 엄청 많이 오네요.
와, 그러네요. 관광버스로 해서 단체 손님들도 이렇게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도 소규모로는 그래도 이런저런 많은 시도들이 있습니다. 기독교 콘텐츠로만 공연하는 곳은 사실 이렇게 큰 규모로는 없죠. 와, 근데 잘 꾸며놨네요. 앞에 정원도.
삼엄하게 보안 검색을 아마 할 것 같습니다. 미국은 총기 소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총기 사건이 일어날 수 있어서 이런 대규모 공연 시설 같은 경우에 보안 검색을 까다롭게 합니다. 규모가 상당히 크고 테마파크에 온 것 같은 어, 그런 설레임을 주는 공간인 것 같아요. 기념품 샵도 있고요. 먹을 거 살 수 있는 이런 음식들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러네요. 아, excuse me. Take a picture, please. 오, 여기는 기념품을 판매하는 곳이네요. 요나. 아, 디브이디로 판매하는구나. 요나, 삼손, 노아, 요셉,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모세, 그다음 룻. 다음 편은 다니엘입니다. 내년이네요. Next year. 반대편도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진 찍을 수 있도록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고 음식을 파는 매점이 있고요. 그 다음 기념품을 살 수 있는 매장이 있습니다. 간식거리, 과자, 음료 같은 거 이렇게 판매하는 곳인데 구운 아몬드가 좀 유명한 것 같아요. 커피를 마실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아, 여기서 커피를 사가지고 여기서 직접 셀프로 받아서 먹는 건가 보네요. 커피는 공짜가 아니네요. One almond please. One Pepsi please. 그러면 이제 공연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B고요. B로 입장하겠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된 휠체어도 있고요. 전동 카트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여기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어마어마하네요. 보이시나요? 이 작은 시골 마을에 이렇게 큰 기독교 전용 뮤지컬 공연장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합니다. Thank you.
여기네요. 앞쪽은 완전 전석 매진이었고, 와, 봐봐요. 어마어마하네요. 이제 저희는 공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going to become someone very important someday, Moses.
Pharaoh, I can only serve one God.
일막이 끝이 났는데요. 스케일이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일막의 내용은 모세를 나일강에 띄우는 장면부터 모세가 광야에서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서 소명을 받는 장면까지가 일막이었는데 무대 장식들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굉장히 화려했고 이 정도의 스케일로 공연을 하기 때문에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오지 않나.
I am. No, you don't know who you are. Deliver my land of promise.
진짜 감동의 무대였습니다. 성경의 내용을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잘 표현해서 뮤지컬 공연을 한다는 게 놀라웠고요. 근데 우리 천천히 나갈까? 좀 앉아있다가 너무 많으니까 사람이. 모세 공연에 대한 어떤 해설서, 약간 설명서인데 여기 보면 무대가 어떻게 변화되는지가 나옵니다. Act 원과 Act 투가 있는데 무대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준비한 무대가 어, 진짜 많았거든요.
실제 동물이 출연하는 게 너무 신기해.
네, 실제 동물들이 진짜 많이 출연했거든요. 양, 그 다음 낙타, 말, 염소와 양이 훈련돼서 막 돌아다니는 것도 너무 재밌었어요.
낙타, 말.
이렇게 불신자들을 초대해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영접기도 같은 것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언제든지 기도 필요하면 나와서 기도해준다고 했거든요. 저기 앞에 지금 기도받는 사람들이 이 여기 팀들이 해주고 있나 봐요.
아, 어, 많은 사람들이 앞에서 기도를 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멋지다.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로 갈 수 있었나요?
성경의 재미있는 사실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고요. 이걸 만드는 과정 가운데 그 비하인드, 동물들을 이렇게 훈련시켜서 출연시키는 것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됐대요. 역사가 있는 극장이었습니다. 내년에 하는 건 다니엘이고요. 와, 다니엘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오, 이거는 떨기나무네요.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했던 떨기나무, 어, 모형을 이렇게 기념품으로 만들어 놨네요. 음, 뒤쪽에 보면 십계명 모형도 이렇게 새겨 있고요.